내 잘났다고 상대한테 잣대를 대거나 내가 우위를 점한다거나 내가 높다 해서 상대를 깔본다거나 내가 돈이 엄청나게 많다 해가지고 돈 없는 사람 갖다 무시하고 깔보고 위에서 짓누르는 사람은 극소수일지 이제 거의 다 없어요. 그냥 평등하다고 얘기해. 항상 하나님을 찾으면서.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금 칠십 퍼센트 올 때까지 모든 지금 지식을 다 먹었다 했잖아요.
네.
어디 지식이에요? 국제사에 있는 지식. 세계사를 배운 것도 대한민국 말고는 없어요. 국제사에서 세계사를 공부한 사람들 누구냐면 그 특정 분야에 있는 교수들. 교수들만 내가 영국을 갖다 공부했다, 이태리를 공부했다, 아니면 로마를 공부했다. 이게 특정 사람만 지금 공부해가지고 내가 대학에서 연구해서 지금 발표를 하는 사람들이지, 대한민국에는 일개 지금 개인이, 우리 도바님이 학교 다닐 때 다 세계사를 배웠고 일 년은 모든 지식을 다 먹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똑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나오냐면 지식이 축적되다 못해가지고 내 상식이 만들어졌는데 누구도 깰 수 없는 상식이 응집된 거야. 이 상식을 정확히 뭐라 하냐, 우리는 사법이라 그래. 내가 만든 지식이다. 내가 만든 지식으로 딱 뭉쳐져 있는 거죠. 이건 누구도 깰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왜냐하면 굉장히 지극히 주관적인 법이거든. 그러면 옛날에 예를 들면은 세계사를 아마 배워서 알 거예요. 세계 삼 대 법전이 있어요. 세계 삼 대 법전이. 옛날에 뭐야, 로마 법전.
음.
그죠? 그 다음에 저 나폴레옹의 법전. 세 번째 뭐냐면 함무라비 법전이라 있잖아요. 그 뭐 시커먼 돌멩이에다가 왜 새겨가지고 그 판례를 갖다가 몇백 개를 딱 만들어놨잖아요.
네.
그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전부 다 뭐냐, 뭐라고 돼 있냐면 굉장히 주관적인 법이 그 딱 있어요. 사법이.
음.
어떻게 사법이 적용되냐면 함무라비가 그 이제 법을 만들어놨어요. 약한 백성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법을 만들어놨는데 뭐라고 만들어놨냐면 제일 조 일 항이 뭐냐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죽음에는 죽음. 요렇게 전부 다 만들어놨어. 그 무슨 말이냐면 이 법을 지금 쓰고 있는 나라가 딱 한 나라가 있어요. 이란. 함무라비 법전. 지금도 그 법을 써요. 얼마 전에 사건이 났는데 젊은 사람이, 어, 그 몇 사람이 그 친구를 갖다가 사고를 쳐가지고 눈을 갖다 멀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법, 법원에서 어떻게 하냐면 어떤 판례를 들어요? 함무라비 법전을 정확하게 예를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눈에는 눈에 있잖아요. 네가 상대 친구의 눈을 갖다 손상을 시켰으니까 너희 세 명이 연합해서 공범해서 만들었으니까 판례가 어떻게 나오냐면 세 명이 전부 다 안구를 적출하는 걸로 전부 다 판례가 나오는 거야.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라. 이란에서. 그럼 어떤 사람이 또 얼마 전에 뭐랬냐면 도둑질을 했어요. 지금 경제가 어렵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가지고 도둑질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니까 사람을 딱 잡아가지고 또 하나 또 판례가 나오는데 어떤 판례가 나왔냐면 도둑질하는 사람은 손목대기를 자른다. 요게 바로 함무라비 법전이거든. 그것도 잘랐어요.
근데 내가 또 어떤 건축업자가 공사를 하다가 집을 내가 멋지게 지었는데 이 집을 갖다가 내가 부실 공사를 했네. 부실 공사를 해가지고 집이 무너지고 누가 죽었냐면 그 집에 아들이 죽었어요. 그 집에 아들이 딱 죽었어. 또 저, 저, 뭐, 뭐, 물난리, 불난리 엄청나게 심하잖아요. 그래서 물난리가 나가지고 그 집에 아들이 죽었는데 판례가 또 어떻게 나오냐면 건축사가 이 집을 갖다 튼튼하게 못 지었다. 그래서 네가 이걸 갖다 애를 갖다 사망케 만들었으니까 너그 집의 자식을 갖다 전부 다 사형을 시켜버린 거야. 이게 함무라비 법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냐면 굉장히 주관적인 법이거든. 근데 이게 지금 언제까지 지금 쓰고 있냐면 그 당시에 막강한 이게 함무라비가 지금 만든 법전이 돼가지고 이란에서 그 동맹권에서 지금 쓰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까지도 지금. 그럼 이게 몇 년도에 만들어진 거예요? 삼천칠백 년 전에 만든 법이라. 그러면 삼천칠백 년 전에 만든 법을 그 사법을 갖다가 아직까지도 저 미개한 지금 이란에서 지금 쓰고 있다는 거죠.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금 뭘 먹고 성장했다 했어요? 이란의 함무라비 법도 들어왔어요. 이태리 법도 들어왔어. 이태리 로마에 있는 법도 들어왔어. 영국에 있는 법도, 미국에 있는 법도, 일본에 있는 법도, 모든 지금 지구촌에 존재하는 사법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전부 다 응집돼가지고 누가 다 먹었냐면 우리가 다 먹었어요. 그걸 갖다 무슨 이름으로? 지식이라는 이름으로. 근데 이걸 갖다 우리가 먹었을 때 이게 답이 아니거든요. 정답이 아니거든요. 공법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법이니까 이 사법을 갖다가 너희들이 이걸 많이 먹었을 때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지, 왜 이런 법이 적용되는지 이 법을 갖다 상식을 깨줘야 되는 거죠. 상식을 깨라고 지금 다 들어왔는데 우리 젊은 디지털들이 대학교 고등교정을 다 밟으면서 엄청난 지식의 질량을 먹다 보니까 여기에 딱 발목 잡혀가지고 전부 다 여기에 법이 마냥 딱 쓰는 거야. 그래서 후천시대를 맞이할 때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전부 다 어떤 법이 지금 온 거예요? 나라마다 자기 고유의 법이 다 온 거야. 이걸 우리는 뭐란다? 사법이다. 사법은 뭐냐면 개인의 주관적인 법이고 내 논리와 상식으로 만들어진 법이에요. 그걸 지금 사람들한테 적용을 시키니까 이게 안 맞는 거야. 왜? 인간이 지금 신이 됐어요. 자, 인간이 신으로 지금 변했어. 그럼 엄청난 질량 좋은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신들의 법은 바로 뭐냐면 사법이 아니고 공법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어디서 왔냐면 대우주에서 왔거든. 대우주에서 전부 다 뭐냐면 삼 대 칠의 법칙이 있었어요. 거기는 지금 에너지가 두 개가 있었는데 물질 에너지 하나하고 비물질 에너지 두 개밖에 없는. 근데 자연의 법칙을 누가 만들어낸 게 아니잖아요. 스스로 있는 법이었다. 누구는 그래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했어요? 어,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에너지다. 그럼 우리는요, 육신 안에 지금 갇혀있는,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는 지금 누구예요? 어, 너희들은 이 육신은 전부 다 물질이니까 하나님의 에너지고 그 안에 있는 영혼 신들 에너지는 뭐냐면 비물질 에너지다. 이렇게 지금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사법과 공법을 떠나가지고 지금 후천시대는 뭘 지금 놔야 되냐면 에너지를 정확하게 놔야 돼요. 에너지를 놓고 전부 다 얘기해야 돼. 에너지를 놓고 철학을 얘기하고 에너지를 놓고 과학을 얘기하고, 에너지를 놓고 예술을 얘기하고, 에너지를 놓고 음악을 얘기하고, 에너지를 놓고 춤과 노래를 얘기하고, 에너지를 놓고 부부를 얘기하고, 또 에너지를 놓고 부모 자식을 얘기하고, 형제를 얘기하고, 전부 다 뭘 놔야 되는 거예요? 에너지. 이 에너지가 바로 뭐예요? 그렇죠. 비물질 에너지. 신과 신들이 정확하게 있다는 거죠. 신은 하나님의 에너지. 그 다음 신들은 뭐냐면 엄청나게 영혼 신들이 많으니까 이 원소 에너지들은 저 하, 하늘에 있는 별만큼 숫자가 있거든요. 그럼 이건 신이 아니고 신들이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에너지를 놓는다는 것은 두 개를 지금 놓을 줄 알아야 되는데, 신의 에너지를 놓을 줄 알아야 되고 신들의 에너지를 놓을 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빼놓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지금 논한다. 이걸 빼놓고 지금 내가, 내가 정치를 논한다. 이걸 빼놓고 지금 내 가정을 논하고, 이걸 빼놓고 내가 지금 내가 조직사회에서 내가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무엇을 할지도 모르고 신들의 교육자가 지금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걸 다 에너지를 다 빼놓고 내가 지금 사회활동한다면요, 너는 정확하게 껍데기만 활동하는 거야. 그죠? 왜 지금 전부 다 세계가 멈췄냐면은 전부 다 에너지를 다 빼놓고 지금 설명하고 있거든요. 네 앞에 한 사람이 주어졌으면 저 사람이 에너지인 걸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왜? 육신과 영혼 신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신과 신들이니까 에너지가 물질과 비물질 에너지가 정확하게 있는 거죠. 요거를 딱 앞에다 놓고 설명을 딱 해야 돼. 그러면요, 모든 지금 과학이 풀리고 모든 철학이 풀리고 모든 예술이 풀리고 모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다 풀리게끔 돼 있어요. 내 가정에서 가족은 어떻게 만났는지, 인연은 어떻게 주어졌는지, 그리고 인연으로 만나서 어떻게 가족을 성장해가지고 또 내 부모가 있는데 부모님께 어떻게 또 효를 하고 형제간에 어떻게 지내고 부부의 예법은 뭐가 있으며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좋을 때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전부 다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공법도 아니고 사법도 아니고 우주의 법칙의 삼 대 칠의 법칙도 아니고 그 근본이 바로 뭐냐면 에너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에너지란 말도 우리가 전부 다 인간이 만들어낸 단어예요. 신과 신들이라는 말도 인간이 만들어낸 단어지 대우주에 있을 때는 지식이라는 게 없었어요. 우리가 지금 학교 다니면서 단어 이런 컵이라든지 스피커 이런 거 인간이라 이런 이름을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천지가 창조되면서 일시무시일 분별을 낳았고 분별을 낳으면서 계산이 시작됐고 계산이 시작되는 것은 우주는 전부 다 뭐냐면 계산의 법칙, 수의 법칙이 정확하게 정제되기 때문에 우리는 전부 다 일정무정일 신들의 고향으로 신들이 전부 다 제자리 돌아가기까지가 전부 다 뭐 하냐면 그 안에서 전부 다 활동이 이루어지는데 일시무시일을 몰라요. 일정무정일이 뭔지를 몰라. 그래서 내가 누군지를 모르다 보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지. 그래서 총체적으로 풀어야 되는 거지. 지금은 멘토가 하나하나 풀어가 될 일이 아니에요. 내 논리가 어떻고 내 상식이 어떻고 내, 내 사법이 어떻고 우주의 법칙이 어떻고 신들의 교육장이 어떻고 신과 신이 어떻고 오만 얘기를 지금 다 설명할 수 있는데 그 근본은 바로 뭐냐면 에너지다.
음.
에너지를 빼놓고서는 아무것도 설명할 수 없어요.
음.
어떤 수학을 잘하는 수학의 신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을 갖다 뭘 빼놓으면 얘기 안 되냐면 에너지를 빼놓으면 얘기를 안 돼. 네 육신에다가 네 에너지, 영혼 신이 하나 있어요. 거기다가 또 하나가 뭐가 더 복합된 거야. 또 에너지 하나가 복합된 거야. 왜? 또 어떤 신이 하나 왔거든. 그럼 신이 지금 몇 개 온 거야? 두 개가 지금 온 거야. 그래서 어떤 소질을 재능과 이런 것 갖다가 선을 갖다가 뛰어넘으려고 하면 너는 그 신이 하나 더 결합돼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연의 힘이 정확하게 어떻게 돼? 더 결합이 돼야 된다.
음.
그래서 뭐 베토벤, 뭐 모차르트, 쇼팽, 자코메티, 그죠? 뭐 모네 이런 사람들 저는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 일반 사람들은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그럼 네가 선을 갖다가 뛰어넘은 거야. 선을 뛰어넘었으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질과 손을 가지고 뭘까? 어, 네 인간의 육신 하나에다가 하나의 에너지를 타고났죠. 거기다 네 영혼신 하나 에너지 하나 또 있고 거기다가 또 하나 플러스 되는데 에너지를 정확하게 또 하나 놓을 줄 알아야 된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영혼신 하나가 그런 소질을 가진 영혼신 하나가 들어와가지고 네가 지금 소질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그게 네 거냐? 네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육신이 세포가 디엔에이가 그런 타고난 소질을 가지고 태어났고 자연에서 영혼신 하나가 독신되다 보니까 그런 신이 오면요 능력이 어떻게 천배 확장성을 띠게 돼 있거든.